용인시 예절교육관은 이천삼 년 사월에 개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일 년에 거의 이만 명이 넘는 용인 시민들이 와서 교육을 받고 간 장소입니다. 여기는 원래 시장님 관사입니다. 근데 이 관사를 시장님께서 사시지를 않고 용인시의 시민들을 위해서 어떤 면에 잘 이용을 할까 생각하시다가, 원래 용인에는 정몽주 선생님을 비롯해서 예의 고향으로 그런 분들이 많이 와서 잠드신 곳입니다. 그래서 예양의 도시로 만드시겠다는 취지로 시민들을 위해서 예절관을 개원하신 거예요. 그래서 지금까지, 지금까지 만 육 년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용인 시내에 사시는 모든 시민은 다 무료로 모든 것을 해드리고 계세요. 첫째, 오월달이 되면 작년에 태어난 아이들의 돌잔치를 여기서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장애인이나 또 혼인을 사시다가도 못하신 분, 아니면 새로 혼인을 하시는 분들의 혼인잔치를 여기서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관혼상제를 다 가르칩니다. 그래서 용인에 사시는 어머니들이 여기 와서 교육을 받으셔서 과정이 다 끝나면 시연 과정을 거쳐서 지금은 초, 중, 고등학교에 나가서 선생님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. 여기 사무실에도 용인시의 예절관의 일기 졸업생이 두 분이나 들어와서 지금도 선생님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이 용인 예절관은 용인 시민의 것입니다. 용인에 살지 않는 분은 용인시, 용인시 예절교육관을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이 용인에 사시는 것은 용인의 예절관을 백 퍼센트 이용하셔서 집안에서나 아니면 아이들이 나가서 바깥에서 활동할 때 예의 바르고 정직하고 자기를 자기가 추스릴 줄 아는 그런 아이로 기르는데 여러분들이 사용하셔야지 됩니다.